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어지거리 던생양저 그러려니인데 휴식 공지입니다. 이게 제가 이 그러려니 시즌을 찍는 중에 대격변이 한번 일어났죠. 그게 뭐냐면은 만렙 확장. 그래서 뭔가 그래도 그래도 제가 갖고 있는 뭔가로도 할 수 있었다 같은 느낌이었는데, 이번에 또 대격변이 일어났죠. 새 전직이 나오면서 탈리스만이 사라지고, 어, 탈리스만이 <laughs> 사라지고 스킬의 뭐 개화나 강화 이게 생겼죠. 예. 이거 같은 경우 직접 뭐 직접 고르고 이 스킬 강화도 직접 고르고 할 수 있는데, 제가 왜 휴식이냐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? 찍어놓은, 그러니까 녹화해놓은 영상이 전부 탈리스만이었다. 근데 그 탈리스만으로 업로드를 하자니 아, 조금 안 좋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그래서 다시 찍자니 지금 제가 어쨌든 새 전직이 올라왔으니까 새 전직에 맞춰서 올리긴 해야 되는데, 어라? 이게, 이게 뭐냐, 스케줄이 너무 빡빡하네? <laughs> 그래서 휴식입니다. 예. 던상양전은 칠 일 그리고 십사 일은 휴식을 하고, 어, 새 전직은 다음 주 월요일에, 원래는 그거죠. 뭐냐, 오리진 올라오는 시간에 새 전직이 올라갑니다. 아, 그리고 십육 일부터는 정상으로 돌아올 거예요. 아, 뭐 이게 뭐 큰 것도 아니기도 한데 그래도 이런 거 한 번쯤은, 음, 해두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이렇게 올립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휴식 영상, <laughs> 휴식 공지 영상입니다. 그리고 이, 예, 이 자클에서는 이십일 일 날 올라올 거예요. 어, 조금, 음, 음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치킨!
구독 눌러주세요.